시월 이십사일 날 닭띠 개띠를 봅시다. 닭띠 개띠, 닭띠들 시월 이십사일 날 닭띠들, 닭띠들도 문선 받자. 문선 받고 닭띠들 문선 받고 시월 이십사일 날 시작해 봅시다. 문선 받고 닭띠들 문선, 아이고 근데 좀 아쉬운 감은 좀 많아. 하나가 좀 부족한 것 같다. 좀 하나가 부족하고 좀 허전해. 그거 어떡해. 저 사람한테 빌어야지. 그럼 할머니가 도와주면 아는데, 할머니가 도와주시겠다는데, 어? 많이 부족한 거 도와주시겠다 할머니가. 그 할머니한테 빌어. 도와주시겠다니까. 하나만 더, 하나만 더 보자. 하나만 더 보자. 닭띠들. 아이고 그래, 할머니 빌, 도와주는데 다, 당연히 도와준다 하죠. 이렇게 또, 또 나왔잖아. 할머니가 도와줄 테니까 빌어라. 네가 진심으로 빌면 네가 또 네 잘못한 건 뉘우치고 다시 고치기만 하면 네 제 자산이 되는데. 그러니까 닭띠들 시월 이십사일 닭띠들 시월 이십사일 개띠들 어떨까? 개띠들 봅시다. 개띠들 시월 이십사일 날 개띠들, 개띠들. 아이고야, 개띠들도 어, 구설수 조심하자. 어, 귀 닫고 입 닫고 구설수 조심해. 어, 남의 말 잘못 듣고 말 전달 잘못하면 큰일 나. 그러니까 구설수 조심하고 개띠들 시월 이십사일 날 그, 그러다 보니까 그걸 안 하니까 횡재수가 떨어진다. 하늘에서 그냥 돈벼락이 떨어진다. 돈벼락 맞아라. 돈벼락 맞아라. 돈벼락 맞아라. 개띠들 시월 이십사일 날 하나 더 보자. 돈벼락만 만 틀림없잖아. 천 원을 받든 만 원을 받든 그 돈벼락이 떨어진다. 싫은 거 있어? 놔줘 그러면. <laughs> 시월 이십사일 날 개띠들 재수 받아라.